안녕하세요. 스위처스하기이 이사입니다. 오늘은 쌍용 티볼리 에어워 에어 디젤 1.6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쌍용 티볼리 에어입니다. 2016년식 2016년 4월 경유 오토 흰색에 69,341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자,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루미러 하이패스 플랫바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 69,000km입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 사고 보증 가능하고요. 조수석 방향이고요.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시트도 마찬가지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열선 시트, 스마트키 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일반 크루즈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루밀러 하이패스, 블랙파스 2 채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티볼리 에어 디젤 1.6 말씀드리면서요. 자 썬루프, 썬팅, 썬팅 80만원짜리라고 합니다. 타이어 올교환 했다고 합니다. 타이어 트레도 뭐 많이 남아 있겠죠 자수입차 싸기사 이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기사 이사는100% 신명 판매와 성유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자싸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키로수 69,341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완전 무사고는 맞습니다 근데 운전석에 이제 판금 도색 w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교환된 게 아닌 판금 도색만 들어간 겁니다 w 표시 그래서 완전 무사고는 맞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티볼리에요. 이륜의 디제 1.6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기사기 c o m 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티볼리 0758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입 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콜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위쳐 싸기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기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요일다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쌍유티볼레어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